자, 집에서 세컨 카로다가 경차 하나 정도는 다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키로수 적고, 어, 프리미엄급인, 에, 쉐보레, 쉐보레의, 에, 스파크를, 에, 소개합니다. 외부 내부를 공개할 테니 여러분 함께 보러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시민카 대표 강장순 인사드립니다. 아, 이 차는 쉐보레 고대우죠. 더 뉴 스파크, 아, 프리미엄 등급을 소개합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면서 십구 년 일월 사일 날 최초 등록한 휘발유 차입니다. 올무사고에 지금 현재 키로수가 놀랍습니다. 만 육천 킬로미터도 안 탄 은색입니다. 자, 옵션으로서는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스마트키 버튼 시동, 전동 접이 미러와 핸들 리모컨, 열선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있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투채널 블랙박스와 룸 하이패스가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과 차선 이탈 방지 기능까지 있어요. 핸들 열선, 네, 그리고 또 스톱, 에, 스톱앤고 기능하고 크루즈 컨트롤, 에, 핸드프리 기능이 있습니다. 커튼 에어백까지 안전도도 다 갖췄습니다. 이 차의 장점이라면 관리하기 좋은 은색 바디에다가 저주행에다가, 에, 완전 무사고라는 거. 프리미엄 등급의 옵션 빵빵하죠. 알루미늄 휠에다가 뭐, 그, 경차지만 그래도 스톱앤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세컨카로 쓰시기에는 아주 좋고요. 키로수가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외부 내부를 공개할 테니까 함께 보러 오십시오. 운전석 측면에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부에 안개 등하고 라이트 깨끗하죠. 본네트도 아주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아주 훌륭하죠. 알루미늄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돼 있고요. 그리고 에, 전면 유리 보십시오. 전면 유리도 돌빵 같은 거 하나도 없고요. 전동 접이, 접이 상태 양호하고, 에, 앞문과 뒷문 상태, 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운전석 뒤 타이어하고 알루미늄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 뒤에 측면 감지기, 후방 감지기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등도 깨끗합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안개 등하며 그리고 쉐보레 마크, 금색 마크에, 에, 라이트도 깨끗하고 본네트, 에, 깨끗하죠. 그리고, 어, 앞유리 돌빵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예, 지금 타이어하고 휠 상태, 음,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아주 완전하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 그리고 앞문, 앞문하고 썬팅 상태도 양호하면서 뒷문, 예, 뒷문 상태, 그리고, 예, 휠에 휠 타이어, 조수석 휠 타이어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으면서, 예, 측방, 예, 후방 감지기 보셨습니다. 음, 그리고 리어 등도 깨진 것 없이 아주 좋습니다. 자, 보시면 프리미엄 등급 양각의 글씨를 보셨고, 예, 그, 스파크라는 마크, 그리고, 예, 보십시오. 열선 상태하고 예, 지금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하죠. 그리고 트위스트 안테나하고 천장 지붕 상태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경차의 트렁크 상태 보고 계십니다. 경차의 트렁크지만, 예, 넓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어, 물건을 싣고 하는데, 음, 보시면, 어, 뒤에도 삼각대하고 수납함이 좀 있고요. 볼륨은 한 이백팔십 리터 정도 됩니다. 아, 저기 가림에 막도 있고요. 이거 보십시오. 네. 트렁크 내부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경차지만 운전석 시야에서 보면 그래도 운전하는 데는, 예, 불편함이 없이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 보시고 내비와 센터페시아의 기어봉까지 이렇게 앞에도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시동을 걸어서 한번 시동 소리를 들어봅니다. 아주, 어, 스무스하게 잘 시동 걸렸고요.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지금 만 오천백칠십오 킬로미터, 만 육천도 안 뛰었어요. 아주 저주행에, 에, 자랑하지요. 그러면서 지금 라이트라든가 스텝 and go 버튼이 여기 있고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있습니다. 핸들도 아주 뭐, 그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 보시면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한번 감도랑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요 공조기 상태라든가 그리고 기어봉, 기어봉까지 한번 보셨습니다. 앞에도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죠. 예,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에 햇빛 가리개와, 예, 화장 거울 깨진 거 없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 예, 룸, 룸미러 하이패스 등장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수석에 햇빛 가리개와 화장 거울 깨진 거 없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어, 보시면 운전석 문을 열어서 한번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썬팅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그리고 지금, 네, 전동 접이, 예, 버튼, 예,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트라든가 아니면 시트 상태 한번 보십시오. 시트 상태, 시트 상태가 아주, 어, 깔끔하고 훌륭합니다. 자, 운전석 뒷문 상태, 여는 문이 여기 위에 있죠. 상부에 숨어져 있습니다. 아, 그 문 자체도 깔끔하고요. 매트 보세요. 매트도 코일 매트가 아주 깨끗하면서, 예, 뒷좌석에 의자, 의자도, 예, 폴딩 돼 있는, 예, 폴딩, 앞으로 폴딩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공간이 좋습니다. 조수석 앞문 상태 보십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어, 매트 상태 한번 보시죠. 매트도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수납함, 수납함 자체에 아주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 조수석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요. 좋습니다. 또 뒷문 상태 보십니다. 조수석 뒷문 상태의 썬팅이라든가, 에, 내부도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앞좌석의 포켓 상태 깨끗하죠. 호일 매트하고 이 열 시트의 가죽 보십시오. 사용감이 별로 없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지붕 상태 한번 보시죠. 지붕 상태도 오염되거나 뭐 스크래칭 있는 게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자동차의 심장인 엔진 상태를 보십니다. 엔진 상태 보시면, 예, 기타 구성품들, 예, 예, 구백구십구 씨의 엔진을 보십니다. 미세누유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음, 에이지엠, 에이지엠 육십짜리, 에이지엠 육십짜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의 내부 보세요. 깔끔하죠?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세컨카로서 필요하신 분들 한번 연락을 주세요. 지금 보신 것은 쉐보레 구대우의 더 뉴 스파크 프리미엄 등급의 이천십구 년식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날 최초로 휘발유차입니다. 올 무사고에 만 육천 킬로미터도 안 탔죠. 어, 얼마나 좋습니까? 예, 키로수는 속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책임을 집니다. 아, 이 차에 대해서의 장점은, 에, 상당히 그 저주행이면서 관리가 잘 됐다는 거. 옵션으로서는 프리미엄 등급이니까 스마트키나 버튼 시동, 전동 접이라든가 핸들 리모컨, 열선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투채널 블랙박스와, 아, 룸, 에, 미러 하이패스, 알루미늄 휠, 차선 이탈 방지 기능과 핸들 열선, 스톱앤고와 크루즈 컨트롤, 아, 핸즈프리, 커튼 에어백까지 안전도도 완전히 감안된 겁니다. 이 차의 장점이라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이 차를 찾으셔야 됩니다. 주행이 적습니다. 지금 육 년 됐는데 이만 킬로미터가 안 됐잖아요. 만 오천 좀 넘었습니다. 예. 그리고, 에, 완전 무사고라는 거. 프리미엄 등급의 옵션이 짱짱하죠. 음. 정기적으로 쉐보레에서, 어, 관리를 철저하게 받은 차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어, 집에서 세컨카로 경차 하나 정도는 필요하실 겁니다. 고속도로 오십 퍼센트, 어, 할인되고요. 그리고 주차도 관공서 같은 데 오십 퍼센트 할인되고, 여러분께서 타시는 차는 대차도 가능하시고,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한 오십만 원이라도 더 평가를 해서 저희가 매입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할부를 하신다면 할부 십이 개월에서 칠십이 개월까지 저금리 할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미리 전화를 주시면 수원역이나 아니면 고색역 터미널에서 전화하시면 전화 직원들이 가서 픽업을 해서 안전하게 모시고요. 여러분께서 필요한 차의 사양을 어느 정도 주시면 이 차 말고라도 뭐 여기에 십만 대, 경기도 십만 대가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차를 제가 추천해서, 에, 저희가 에, 에, 해드릴 수가 있고, 이 차 저 차 비교를 해서 예, 초이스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즐겁고 어, 믿음과 신뢰로서 어, 영상 포스팅을 하고 있는 시민카 강장순 아닙니까? 신차, 어, 뭐 중고차, 알선, 매입, 매도, 또 수출, 폐차까지 아우릅니다. 여러분께서 좋아요, 구독 해 주실 거죠? 그리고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조, 여러분께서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는데 힘과 용기가 됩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시민카의 강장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